그럼 이번에는 어, 전역 변수를 사용하면 편리해진다라고 했는데 실제 코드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지역 변수를 전역 변수로 만들어서 편리하게 하는 방법. 하지만 그것보다는 실제로는 인수 전달하는 것이 더 좋다 하는 것 결론으로 이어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십일 번부터 있는 함수, 어, 코드는 지금 설명 내용에 상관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려놨고요. average 함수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average 함수에 가보면 나에게 배열 하나 넘겨줘봐. 난 array란 이름으로 받을게. 그리고 원소의 모든 원소들을 합해서 정수 나누기 정수, 정수값이 되니까 더블로 캐스팅해서 리턴해 줄게. 실수값을 리턴하니까 더블 선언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어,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기 메인에 와서요. 세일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안에 이제 다섯 개의 판매수가 들어있어요. 자, 나는 이 다섯 개 판매수를 이제 평균을 구하고 싶다. 이랬을 때 평균을 내가 왜 구해요? 이미 함수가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함수 호출을 하고 있죠. 어, 함수명 앞에 underscore는 이제 프로그래머들의 관습이에요. 이 언더바가 붙으면 변수명이 아니고 함수 이름이야 라는 걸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관습도 있답니다. 이거 보여주는 좀 좋은 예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average 함수를 호출할 때 우리 배열은 함수 호출할 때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배열명만 적고 그 대신 받는 쪽에서는 어 이거 배열이야 라고 반드시 배열 선언으로 해줘야 된다 했습니다. 배열명만. 워낙 잘 모르기 때문에 한 번 더 강조해서 얘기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인수 전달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죠? 셀 배열이 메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average 함수에서는 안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가리면 어때요? 안 보이죠? 셀 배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 평균을 구하고 싶은데 알려줄게. 배열명 적고 그리고 받는 곳에선 인수로 받고. 자, 그런데 나는 이런 인수 전달 좀 이해가 잘 안 돼. 여기는 왜 선언이 아니야? 왜 여기는 선언이야? 왜 여기는 사각괄호가 있어야 돼? 이해가 안 된다면 안 쓰면 좋겠죠. 안 써보겠습니다. 지운다는 거죠. 자, 한 군데 더 지워야 되죠. 여기요. 인수 전달하는 곳. 자, 그러면 이랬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려갔을 때 여기 array에 빨간 줄 생겼죠. 어? 정의한 거 없어졌으니까요. 그럼 나 여기다가 메인 함수에서 배열명이 뭐예요? 세일이죠. 세일 sale 그대로 해본다. 빨간 줄 생겼죠? 왜? 지역 변수니까. 이거 메인의 지역 변수니까 average 함수는 쓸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것을 쓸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 뭐예요? 니 거 내 거 하지 말고 우리 거 하자죠. 니 거 하자 생각나네 갑자기. <laughs> 너무 옛날 노래인가? 자, 그래서 전역 변수로 선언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거 세일이 문제는 세일이 메인 거잖아요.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져갑니다. 어디로? 전역 변수로 선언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 우리 같이 쓰자. 너나 나나 다 쓰자. 이거예요. 자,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면, 하게 되면 밑에 내려와 볼까요? 어, 빨간 줄 없어졌죠. 내 함수 안에 세일이 없지만 전역 변수니까 쓸 수 있어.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게 정렬돼서 나오는 거는 우리 중간에, 중간에 가린 이 코드가 뭐냐면 버블 정렬이에요. 정렬 코드니까 예. 일단 정렬돼서 결과가 으, 으, 예, 실행 결과 내림차순으로 정렬돼서 나오고 우리한테 중요한 건 평균이 제대로 구해졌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인데 그러면요, 전부 다 전역하면 참 좋잖아요. 편리하잖아요. 인수는 한 개도 안 해도 되는데 천만에 만만에 <laughs> 콩떡 옛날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자, 메인 함수에서 어떤 게 있냐면 배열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라스트로 해볼게요. 어, 라스트 말고 어, 년 판매란 의미에서 어, last sale 해볼게요. 그리고는 판매치 음, 조금 더 보통 우리 회사에 들어가면 뭐 판매치 올리라고 난리잖아요. 그래서 작년에는 조금 더 어, 적다라고 해볼게요. 백구십, 뭐 열 개씩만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대충. 작년 판매 실적이랑 올해 판매 실적이랑 비교를 해본다면 얼마나 이제 올해 실적이 늘어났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last sale in 해가지고 다섯 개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코드를 삼십일 행에 올해 평균 하면 좀 전에 이백십일 점 사라고 나왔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작년 평균하고 비교해서 우리가 이만큼 열심히 노력해서 성과가 올랐어 라고 작년 평균도 출력하고 싶어요. 근데 평, 배열의 평균을 구해준 함수를 우리가 average 만들어 놨죠. 이미 만든 함수를 자꾸자꾸 호출해서 재사용하는 거죠. 자, 여기서 average 했다. 실행 한번 해볼까요?
응? 자, 실행을 했을 때 이백십일 점 사, 작년 평균도 이백십일 점 사라고 나오죠. 똑같죠? 왜 똑같아요? 이 average 함수는 누구에 대해서만 구해줘요? 세일 배열에 대해서만 평균을 구해줘요. 전역 변수 sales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작년 거는 last sale 변수 있단 말이죠. 아, 배열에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인수를 안 쓰니까 정보를 안 주고 무조건 평균 구해줘 했을 때 세일 배열만 구해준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last sale 내용을 세일 배열로 옮겨서 호출되죠. 그렇게 되면 원래 판매 실적 데이터가 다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역 변수를 쓰면 인수 전달하지 않아도 된다는 편리한 점은 있지만 이 함수가 어떤 함수가 돼요? 전역 변수만 사용할 수 있는 함수. 일반적인 general purpose, 범용 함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함수를 왜 만들어요? 자꾸 자꾸 쓰라고. 그 기능을 편하게 호출해서 쓰라고 쓰는 게 함수인데 전역 변수 배열만 사용할 수 있는 함수. 이거는 함수 쓰는 이유가 아니겠죠. 그러니까 귀찮아도 귀찮아도 뭐 굳이 전역 변수로 사용되는 배열이 있다면 여기다 선언해도 돼요. 하지만 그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이 배열 자체를 어떻게 나한테 배열 하나 넘겨줘. 전역이든 지역이든. 그리고 뭐 이 이름은 아까와 같이 해도 되고 다르게 해도 좋고요. array로 넘겨줘. 그러면 나는 이름을 뭘로 써야 돼요? 이름을 에이알와이로 받았으니까 나도 에이알와이로 바꿔주죠. 나한테는 전역이든 지역이든 배열 하나 넘겨줘. 그럼 나 그 배열의 평균 구해줄게. 그리고 우리는 여기 원래 평균을 구하고 싶다면 배열명이 뭐예요? 세일이죠. 근데 나는 이번에는 작년 last sale이죠. 즉 함수는 하나예요. 근데 세일 보내주면 결국은 세일 배열의 평균이 돌아오는 거고 last sale을 보내주게 되면 결국은 last sale의 평균이 돌아오는 거죠. 또 다른 코드에서도 얼마든지 배열이 있다면 전달해서 평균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야만 이 함수는 범용 함수가 되는 거죠. 배열 한 개의 뭐를 구해주는 거? 평균 구해주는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실행해 봅시다.
아, 뒤에 좀 실행창이 열려져 있어서 그래요. 닫고 할게요. 실행. 어, 으, 아니요. 어, 알았습니까? <laughs> 이거 안 했을 것 같아요. 세 군데 고쳐야 되죠? 네, 여기 안 고쳤습니다. 실행. 그렇죠. 올해 평균, 작년 평균. 이번엔 제대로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눈치챘습니까? 만약 이 판매 순서도 하고 싶다면 판매 순서 찍는 것도 함수로 만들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따로따로 해도 좋고요. 그래서 전역의 장점은 인수 전달 안 해도 된다. 하지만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다. 잘못 바꾸면 영향을 계속 미친다. 그러나 함수를 사용했을 때 함수가 범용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역 지역에 대한 설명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